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가 전략적 비축 자산이다. 우리가 수도 없이 들었던 말인데요. 이 말에 우리가 속지 않았으면 합니다. 무슨 말인지 살펴보시죠. 포춘이라고 하는 미국의 주요 언론사가 있습니다. 워렌 버핏에 대해서 얘기를 하네요. SEC의 서류를 제출한 거를 이제 보아하니 워런 버핏의 회사가 있죠. 버크셔 해서웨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를 한 것은 아니지만 암호화폐 관련 주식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 무슨 말이냐? 지난 2021년부터 브라질의 암호화폐 거래소, 그러니까 이제 그 투자를 해놓은 은행이 있습니다. 그 은행의 주식을 처음 5억 달러를 샀습니다. 우리 돈 지금 한 7천억 가까이 되는데 한 번만 산 게 아니고 추매를 계속했습니다. 현재 12억 달러 상당, 우리 돈 거의 2조 원 가까이, 한 1.8조 원 정도 실제로 주식을 들고 있고요. 올해 이 누홀딩스의 주가는 34% 급등했습니다. 암호화폐를 뭐라고 비판했었습니까? 비참한 결말을 맞을 것이다. 비트코인은 쥐약을 제곱한 것과 같다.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폰지 사기, 밑에서 누군가 계속 사줘야 그것을 위에 사람은 물량을 팔아가지고 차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폰지 피라미드 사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근데 그 말과는 달리 정작 버크셔 해서웨이는 코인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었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 기사를 가져온 이유는 지금 워런 버핏을 비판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사실 그건요, 누구나 가능하잖아요. 저 친구의 말을 뒤집었지? 그러면 이제 비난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이분이 뭐 잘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실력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에 그렇게 막 욕을 한달지, 사실 그런 자체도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아, 저 할아버지 그냥 또 저러시네 하고 그냥 보통은 맙니다. 저 역시도 그랬었고요. 시장은 머리와 가슴이 뜨거운 사람이 죽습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가슴은 뜨거워야 되잖아요. 가슴은 이제 열정을 의미합니다. 열정이 있어야죠. 머리는 차가워야 돼요. 머리가 뜨겁다? 그러면 같이 포모에 그냥 우르르 올랐다가 우르르 저 세상 갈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사실 작년, 거의 작년 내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SAP 121, 뭐 은행의 회계 지침이다. 이 자체가 쇼였고요. 뭐 상원 하원을 통과했는데 대통령 당시 조 바이든이 거부권을 행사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뭐 FIT 21이라고 하는 법안도 뭐 하원은 통과했는데 상원에서 통과를 안 시켜준다. 이 모든 게 무엇이다? 어차피 쇼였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거짓말 보태면 한 20번, 30번은 얘기를 드린 것 같아요. 이게 드디어 공식 폐지가 됐습니다. 이게 SAB 121은 쉽게 말하면 은행에서 코인을 보관을 할 수 없도록 하는 법이 아니라 뭐였다? 그냥 가이드였습니다. 이거 가지고 화제 이슈화 시킨 거죠. 누가요? 게리 겐슬러를 통해서 이제 SEC가 악역을 맡았을 뿐이죠. 근데 게리 겐슬러 지금 어디 갔습니까? 그만뒀죠. 이번 지침 철회에 따라서 은행들이 이제야 비로소 코인을 정식으로 보관을 할 수 있다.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이런 종종 얘기를 드리는 것이 음모론 아니야? 저도 사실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모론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실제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요, 이런 절묘한 타이밍들, 말 바꾸기, 뭐 갑자기 뭐 공부를 해봤는데 뭐 예전엔 사기였는데 이제는 글로벌 혁신이고 국제 무역에도 쓰일 것이고, 이 자체가 설명이 아마 안 되실 거예요. 아마 공부를 깊이 해보시는 분들은 조금 공감이 되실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여기에 더해서 FASB, 그러니까 미국의 회계 지침이 변경이 됐는데요. 코인을 예전에는 뭐 대기업에서 사고 있으면 무조건 그 가격 밑으로, 그러니까 손실로 대차대조표에 옮길 수가 있었어요. 자산이 아니라 사실상 부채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그냥 가격이 오르면 오르는 그 가격 상승분을 대차대조표에 반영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얼마나 그 주식시장에서 실적 그 압박이 셉니까? 이제는 이 게이트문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빅테크다, 뭐 국가들, 뭐 연금 펀드, 국부 펀드들이 큰 손들이 이제는 회계적으로 뭐 은행들이 보관도 안전하게 해주고요. 아직 규제 명확성이 100% 완전해진 것은 아닙니다. 아주 조금씩 확실해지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잖아요. 뭐 사실 그 다보스 포럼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2019년, 뭐 2020년, 21년 비트코인은 사기다, 돈 세탁이다, 우리 고객들 관심이 정말 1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인터뷰에 나와서 비트코인이 개당 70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우리 돈으로 하면 10억이 넘습니다. 그러면서 확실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미루어 비춰보면요. 남들이, 그러니까 2019년이다, 또 2022년이다, 남들이 다 죽었다, 사기다라고 했을 때 대부분 시장을 떠납니다. 근데 그때 전 재산을 집어넣을 수 있었던 사람, 아마 지금 달콤한 결실을 눈앞에 이미 거두고 있겠죠. 반대로 얘기 드리면 남들이 다 미래다. 저는 올해 이러한 시점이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코인이 미래다. 뭐 예전처럼 뭐 하락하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다. 다들 확신에 가득 차서 전 재산을 처음에는 이제 몇백만 원, 그 다음에는 몇천만 원, 그 다음에는 몇 억입니다. 거의 10중 8군 이렇게 할 겁니다. 올해 전 재산을 집어넣으시면 반드시 망할 것입니다. 이게요, 처음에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지만 우리 이제 경험 있으신 분들 아마 잘 아시리라 봅니다. 올해는 전 재산을 집어넣는 그런 해가 아닙니다. 수확의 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보스 포럼의 패널로 참석을 했었다라고 하고요. 핵심은 각국의 국가 그 펀드가 있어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펀드가 비트코인을 2%에서 5% 정도 추가로 투자하면 비트코인은 개당 우리 돈 10억까지 오를 수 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화폐 가치 하락의 헤지. 두 번째, 경제 정치적인 불안정에 대한 헤지. 뭐 전쟁도 나고 뭐 인플레이션 뭐 여러 가지 불안할 때 사람들이 금을 사는 것처럼 비트를 사겠다. 그 다음에 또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이 국제적인 거래 수단이 될 수가 있겠다. 국부펀드 해서 10억까지 갈 수 있고 각종 불안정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정치 실패, 경제 실패에 대한 인간의 탐욕에 대한 헤지가 될 수 있다. 국제거래 수단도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블랙록 회장이 이렇게 지금 뭐 방송국 앞에서 인터뷰로 뭐 발언을 한다라는 얘기는 이미 그들 간의 합의가 이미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거의 선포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미래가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실제 거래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고 뭐라고 합니까? 확실하게 믿는다. 이건요, 이미 브릭스 같은 그 큰 국가들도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지금 위안화나 뭐 이제 금을 좀 섞어서 쓰는 자체적인 뭐 통화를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 유동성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국제 무역이면 규모가 장난이 아니죠. 그렇다고 뭐 남아공이나 브라질의 헤알화 막 그쪽에 있는 법정 화폐 쓰기는 아무도 그 막 인플레이션이 엄청난 화폐를 쓰고 싶지 않습니다. 위안화를 쓰자니 위안화가 부족하죠. 중국은 아직도 전 세계적인 수출이 훨씬 많은 국가예요. 그러니까 이제 위안화가 부족할 경우 뭘 쓸 수 있다? 비트코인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일본과 정확히 일치를 하죠.
그 다음에 증권이나 주식에 대한 헤지 기능을 할 수 있다. 이게 혹시 무슨 뜻인지 생각이 나실까요? 비트코인이 증권이나 주식에 대한 헤지다. 그러니까 증권, 뭐 주식이다, 채권이다, 뭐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이다. 이런 것들이 잘못되었을 때 연관성이 적은 그런 자산에 혹시 모르니까 투자해 놓은 거죠. 이게 과거에는 금이었고 뭐 이제 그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는 실은 달러였죠. 그것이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디지털 금이라고 지금 비트코인을 열심히 팔아먹고 있는 세일즈맨 회장 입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미국의 상원 디지털 자산의 소위원장, 이 사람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신시아 루미스, 친코인, 특히 이제 비트코인 maximalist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분이 또 나와서 뭐 이제 일장 연설을 하신 거죠. 디지털 자산은 곧 미래다. 미국이 금융혁신의 글로벌 리더로 남으려면 의회에서 이거 지원을 해줘야 된다. 법이 통과가 되려면 이제 상하원 의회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연내 트럼프 대통령 책상 위에 비트코인, 그러니까 미국 금융 미래를 보장하는 초당적 법안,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 비축이 제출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근데 올해 내라고 얘기를 했네요. 연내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걸 옆에서 보고 있던 바이낸스 전 CEO죠. 자오장펑이 이거 거의 확정적이다. 미국 정부에서 비트코인 전략 비축 이거 가져가는 법 통과는 뭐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면 된다. 근데 저는요, 전략 자산 비축법이 미국으로 치면 이 현물 ETF랑 저는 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무슨 얘기냐? 실은 현물 ETF나 전략 자산 비축법 없어도 전 비트코인 많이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사실 예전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법이 통과가 된다면 지금 현물 ETF 때문에 기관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오르긴 오르는데 더 빠르게 오를 수 있다는 얘기를 뭐 저는 이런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렇게 너무나 대놓고 노골적으로 밀고 있는 법에는요, 제가 그들이라면 여기 분명히 속임수가 있을 것으로 전 추정을 합니다. 이게요, 직감이기 때문에 뭐 근거가 있냐? 근거는 그들이 과거에 했던 행적이죠. 근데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그건 뭐 지켜봐야 됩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굳이 이제 예측을 한다면 전략 자산화 비트코인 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 불과 뭐 100일 만에 이렇게 단시간 안에 될 거라고 보진 않아요. 중간에 한 번, 두 번 거절을 하면서 희망 고문시키겠죠. 빅테크들, 뭐 지난해 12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비트코인 안 사겠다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런 거 몇 번 아마 전 나오지 않을까 추정을 합니다.
규제 명확성, 뭐 알트코인, 지금 뭐 솔라나, 리플, 뭐 라이트코인, 헤데라 뭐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 카르다노도 있고요. 저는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시간을 뒤로 몇 번 연장을 질질질 지연을 시키면 여기에서 또 개미들이 다 털려나갑니다. 제가 세력이라면 아마 이런 희망 고문 과정을 반드시 집어넣을 겁니다. 오징어 게임 2에서도 생각해 보십시오. 라운드가 가면서 계속 누군가 탈락하죠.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 암호화폐 실무그룹의 수장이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 개발을 할 것이다. 이 사람이 바로 데이비드 삭스입니다. 전 페이팔 마피아죠. 이 사람이 규제 프레임워크를 개발할 건데 주요 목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시장 구조를 구축하고 코인 증권 상품에 대한 정의를 확립할 것이고, 이게 사실은 핵심인데 이게 지금 확실해지지 않으니까 코인이 뭐 이거 지금 뭐 화폐야 증권이야 상품이야 요거 이제 밝혀줘야 돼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달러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할 것이고 코인 전략 자산의 국가 비축 가능성을 검토할 것이다. 이 검토한다는 얘기는 제가 볼 때 시간이 조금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강조를 다시 한번 하고요. 이것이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를 끌어올릴 것이고 장기 금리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지금 장기 금리가 굉장히 높거든요. 제가 이것을 조금 쉽게 말씀을 적나라하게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 미국 국가 빚, 국가 부채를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전 세계에 판매할 것이다. 이것을 담보로, 그러니까 국채를 담보로 더 많은 달러를 찍어낼 것이며 달러를 많이 찍겠지만 그래도 달러에 대한 패권은 유지할 것이다. 자, 찍어낸 달러가 많잖아요. 그 중에 다수가 어디로 들어갈 것이다? 코인 시장으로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만들 것이다 라고 저한테는 뭐 그렇게 들립니다. 이거는 이제 대놓고 얘기는 한 얘기는 아니지만 가로 열고 닫고 국가빚 뭐 36 trillion 달러 좀 많으면 어때? 비트코인으로 한꺼번에 쓱 갚아버리면 되지. 그리고 이 정도면 좀 완벽한 계획 아니야? 라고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리플의 빵형, 이 형이 얼마 전에 우리의 노력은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전략자산 비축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비트코인만 전략 비축 자산이 아니라 XRP도 전략 비축 자산에 들어갈 수 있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리플이 실제로 멀티 토큰의 준비금 도입, 비트코인도 좀 쟁여놓고 이더리움도 쟁여놓고 리플도 좀 쟁여놓고 이런 것을 옹호하고 있겠죠. 당연히 뭐 리플의 CEO니까요. 비트코인 지지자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다.
뭐 그럴 가능성? 아, 이거는 모르겠네요. 비트코인은 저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알트코인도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은 큰형님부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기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자체가 말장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략적 비축 자산이라고 하는 단어가 언제 처음 나왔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작년 7월이었습니까? 트럼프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연설을 하면서 비트코이너들의 표를 받기 위해 정말 짜릿한 발언들을 많이 쏟아냈었죠. 내가 취임하는 첫날 게리 겐슬러를 자를 것이다. 비트코인을 100만 개를 쌓아놓을 것이다. 절대 팔지 않을 것이다. 그때 처음으로 나온 용어예요. 이게 뭐냐? 이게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작업이라는 것은요, 한 번, 두 번 한다고 우리 머릿속에 각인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주입시키고 반복을 시키면 아, 전략 비축 자산. 이제 이거 들어도 솔직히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이런 단어 자체에 놀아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략적 비축 자산 아니어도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뭐 없어도, 현물 ETF 없어도 저는 비트코인 급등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있으면 좀 더 빠르게 오를 수 있죠. 그만큼 이제 지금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큰 믿음이 있는 코인들, 그런 우량 코인들의 저는 이제 한 90% 이상의 돈을 조금 이렇게 좀 분배를 해 놓으셨으면 좋겠고, 한 10% 정도 얘네들 한 100배 한번 가나 보자. 뭐 밈 코인이든 그게 뭐 DeFi든 뭐가 됐든 뭐 AI 에이전트가 됐든 좀 적은 분량을 그런 코인에 좀 그 비중을 배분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USDC, 뭐 블랙록이다, 피델리티가 여기에 22년도에 뭐 이미 수천억을 투자했잖아요. 이 USDC가 올라가 있는 16개의 블록체인, 알고랜드, 아비트럼, 아발란체, 베이스, 셀로, 이더리움, 헤다라, 니어, 코스모스, 옵티미즘, 폴카닷, 폴리곤, 솔라나, 스텔라, 스위, ZK싱크까지. 근데 이 중에 제가 이거 뭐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드렸는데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코인들이 실은 눈에 딱 보이죠. 그런 코인들은 뭐 굳이 지금 저는 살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요. 근데 아직도 일부 알트코인들은 상대적입니다. 지금은 베스트 매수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덜 오른 코인이 존재를 하겠죠. 어차피 다 살 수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해 보시고 지금도 추매하기는 저는 뭐 그렇게 나쁜 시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제가 뭐 6개월 전, 뭐 한 달 전, 뭐 1년 전부터 그들이 선택했던 알트코인, 뭐 다보스 포럼 뭐 회장이죠. 여기에서 밀면 그냥 갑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비트코인 dominance가 아직까지도 58.6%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알트코인이 여전히 비트에 비해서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후루룩 폭락을 하고요. 알트코인이 지난 11월 대선 끝나고 이렇게 오른 것처럼 급등을 해버린다면 이런 언급을 저는 자제할 겁니다. 잘못하면 또 우르르 이제 고점에 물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제를 할 거고요. 뭐 3개월 전, 10개월 전, 7개월 전, 뭐 블랙록 여러 가지 코인들에 대한 뭐 제 예전에 비디오 보면 사실 저희들이 엑기스를 많이 담아놨습니다. 이제 좀 설날에 여유가 있으시면 한 번씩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설 연휴가 조금 이제 길게 되어 있죠. 이제 휴가를 쓰시면 나쁘지 않은데요. 안전하게 고향 방문 잘 다녀오시고요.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